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근데 오늘만큼은 꼭 뒷부분까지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보스 포럼이 현재 열렸는데요. 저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 주제마저 바꿔버렸다. 그만큼 지금 트럼프의 기세가 어마어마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일단 다보스 포럼의 주제는요, 보통은 뭐 기후변화, 뭐 이에스지 또는 뭐 다양성 요런 걸 했었는데요. 지금 최근 들어서 굉장히 트럼프 맞춤형으로 주제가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에이아이나 뭐 경제나 이런 쪽으로 지금 바뀌었다는 거죠. 어, 근데 뭐 주제가 그러거나 말거나 지금 다보스 포럼에서는 그린란드나 관세, 뭐 유럽과 미국의 충돌에 다들 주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다보스 포럼의 주제는 무엇일까? 우리 다 뭐 모르시겠지만 찾아보고 좀 실소를 머금었는데 대화의 정신이랍니다. 다보스 포럼의 주제가 대화를 좀 합시다라는데, 아하, 이게 뭐 전쟁이 지금 한복판에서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 프랑스 대통령, 독일 총리 등등이 다 만나는, 아, 정말 대화로 잘 풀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밤, 아무튼 열 시 반 무렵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연설을 할 텐데요. 아, 뭐 그린란드나 유럽 관세 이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어떤 얘기가 나올까 다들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 트럼프 맞춤형으로 주제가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 여기 나와 있죠. 과거에 뭐 기후변화나 이런 거 대신에 지금 기술 혁신, 에이아이, 경제, 즉 돈 되는 걸로 다 바꿔놨다. 그래서 이번에도요, 에이아이 세션만 열한 개에서 육십일 개로 늘려놨다. 왜냐면 트럼프가 에이아이 좋아하니까요. 근데 이 같은 변화를 누가 주도했다? 어, 지난해부터 임시 공동의장을 맡았던 래리 핑크 블랙락 씨이오가요, 물밑에서 주도한 것으로 알려졌다. 제가 이거를 소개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의 수장이자 뭐 crypto 판을 정말 오랫동안 키웠죠. 공을 들여서. 근데 이 래리 핑크마저도요, 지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판을 깔아주면서 트럼프의 비위를 맞춰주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겁니다. 래리 핑크가 얼마나 crypto 띄우고 싶겠습니까? 그렇지만 현재는 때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다보스 포럼은 정말 전 세계에 뭐 많은 사람들이 집중을 하는 곳이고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든지 주목이 됩니다. 근데 여전히 어, 씨엔비씨에 우리 뭐 반가운 앵커들 있죠. 조 아저씨, 베키, 그리고 앤드류까지 나와서 코인베이스 씨이오와 어, crypto의 이 업계랑 이제 큰 은행들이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다. 이런 뉴스, 이런 기사도 계속 나오고는 있습니다. 코인도 물론 중요한 이슈긴 한데요. 현재는 글쎄요, 그린란드 이쪽 관세가 다 덮고 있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조금은, 어, 숨을 고르고 있는 이런 모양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만 더 가보시면 아마 뉴스 보셨겠지만 이게 협상 생각이 있는 건지 유럽을 뭐 약올리고 정말 못살게 구는 트럼프랑, 어, 두 장관 콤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에 이제 미국 국기를 꽂아버리고 미국 이제 영토다, 뭐 이십육 년부터 이게요, 본인이 만든 겁니다. 에이아이로 만들어서요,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렸으니까 이게 얼마나 참 어, 제가 덴마크 국민이라고 해도 부글부글 끓을 것 같고요. 또 이것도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 에스엔에스에 만든 겁니다. 이제 여기 잘려서 안 보이지만요. 뭐 영국 총리, 프랑스 대통령, 유럽 정상들 쭉 앉혀놓고 이제 여기 지도 보이시죠? 뭐 좀 위에 캐나다, 뭐 그린란드, 남미 다 미국 땅이야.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아, 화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술 더 떠서요. 지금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 뭐 영국의 스타머 총리, 뭐 내가 없을 때는 항상 세게 얘기하던데 당장 만나면은 뭐 엄청 공손해지던데 이렇게 또 도발을 하고 있는 모양새고요. 어, 또 스콧 베센트도 이제 재무장관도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보복하지 말고 자꾸 보복관세 이거 얘기하지 말고 한 걸음 물러서서 뭐 지켜봐라, 뭐 진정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진정할 상황은 아니겠죠. 이게 참, <laughs> 어, 좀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덴마크의 유럽 의원 중에 한 명이요, 완전히 화가 나버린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다보스포럼 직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스위스, 그러니까 유럽의 한복판으로 온다니까 유럽에서 대책 회의를 할 거 아니에요. 뭐 관세를 보복을 한다든지 뭐 국채를 팔아버린다든지 여러 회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덴모, 덴마크 유럽 의원 중에 하나가 보통은 덴마크 말로 얘기를 하는데요. 뭐 영어로 하면 알아먹을 테니까 하면서 뭐 이 대통령 뭐 F 욕을 쓰면서 뭐 한국말로 순화하면 뭐 꺼져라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분노하고 그린란드는 팔려고 내놓은 게 아니다, 뭐 굉장히 분노했다라는 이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행동으로도 좀 보여지고는 있는데요. 엄청 큰 데는 아닙니다만 덴마크의 연기금 중에 하나가요, 실제로 일억 불 정도 되는 미국 국채를 전량 들고 있는 거 다 팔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뭐 영국, 프랑스, 뭐 독일, 벨기에 수준에 비하면 정말 조족지혈이지만 아무튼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야, 이게 좀 대화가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어, 그래서인지 그나마 조금, 어, 긍정적인 면이라고 한다면 어제 제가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요. 트럼프의 이 관세 사이클, 이게 항상 반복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드디어 좀 빠른 달래기, 생각보다 좀 빠르게, 어, 이 장관들이 수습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자, 무역 보복을 한다면 유럽 너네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가면서 힘들어진다. 근데 작년에도 결국은 미국과 유럽이 뭐 십오 퍼센트론가 합의를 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결국은 합리적인 방식으로 마무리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조금 시장을 진정시키고 워워워 하는 이제 분위기가 서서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결과는 모르지만 아무튼 과거에 소개드렸던 그 사이클, 어, 트럼프 관세 사이클대로 일단은 흘러가고는 있는 것 같다. 요거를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그리고요, 하필 이럴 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일본의 국, 국채금리가 폭발했습니다. 혹자는요, 어, 그린란드보다 어제는 일본 국채금리 이게 더 큰 영향을 미쳤다. 뭐 미국 증시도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그래서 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일본 국채금리가 난립니다. 사십물 국채 수익률이 사 퍼센트를 넘었다. 이천칠 년 출시 이후의 최고치, 그리고 십 년물 국채금리도 이십칠 년 만에 최고치. 지금 뭐 사 퍼센트다, 이 점 이 퍼센트다라고 보이는 게 거의 한국 이제 국채금리랑 비슷해진 것 같죠. 그렇게 제로금리 오랫동안 했는데 이렇게 많이 높아졌다는 건 지금 사단이, 사달이 났다. 굉장히 힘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내달 팔 일, 다음 달 팔 일에 이제 일본에서 조기 총선을 위해서 지금 여야가, 물론 이 다카이, 다카이치 총리도 굉장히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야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여야가 경쟁적으로 공약을 남발하고 있는데 나를 뽑아주면 소비세를 깎아주겠다, 감세를 하겠다, 뭐 식품 뭐 무슨 세금을 이 년간 면제를 해주겠다, 이런 게 남발이 되면서 또 지출은 늘리겠다. 그러니까 감세는 하는데 지출을 늘리면 그거 어디서 메꾸나요? 그 설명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아, 일본 국채 엄청나게 찍겠구나. 그래서 금리가 발작을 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례적으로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도요. 지금 다보스포럼 갔으면 여기에 집중을 해야, 해도 모자랄 판국에 직접 일본에 전화를 해서 야, 요거 좀 진정시켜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 이유가요. 지금 뭐 유럽에서도 뭐 미국 국채금리, 미국 국채를 판 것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신용만 보였죠. 근데 실제로 있는 이제 현실, 뭐 전 세계에 있는 트레이더 입장에서 보면요. 미국 국채를 팔고 일본 국채를 사기에 매우 좋은 환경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징조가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국채는 지금 금리 인하가 안 되니까, 안 될 것 같으니까 뭐 국채 가격이 올라가려고 하다가 좋다 말았네 하고 있겠죠. 근데 일본 쪽을 보면 야, 일본 국채 금리가 뚝뚝 올라간다는 건요.
일본 국채 가격이 지금 똥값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 떨어지고 싸지고 있는 데다가 엔저까지 있으니까 나중에 엔이 올라가면 엔으로도 먹고 국채 가격으로도 먹고 두 배로 먹을 수가 있겠죠. 물론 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도 있겠지만 이런 여파로 인해서 미국도 지금 일본에 어, 진정시키라고 할 만큼 어, 상황이 좀 급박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면서 결국은 미국의 아킬레스건은 국채구나. 미국도요, 이 국채 요술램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 없애버리면 사실 미국도 힘이 없습니다. 달러 믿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요술램프가 결국은 이 뭐 찌그러지거나 하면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 법안으로 국채를 많이 살려고 했었고, 그래서 crypto를 결국은 정책적으로 밀 수밖에 없다. 아직 시간이 오진 않았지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힘든 시간이지만 이 좀 프레임을 알고 있다면 결국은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힘들 때마다 기억하셔야 될 그들의 말과 행동, 특히 행동을 보자. 힘들어도요, 결국은 이거를 보고 이제 견뎌나가는 이 퍼센트 이내의 분들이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행동도 행동이지만 말을 한번 보시면 굉장히 뜬금없는 말이 그것도 다보스 포럼에서 나왔습니다. 아마 이거 그냥 보시고 넘어가셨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요, 지금 다보스포럼 가가지고 지금 관세가 문제잖아요. 근데 압수한 비트코인을, 어, 이 디지털 자산 reserve, 그러니까 전략적 비축 자산 준비금으로 편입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게 굉장히 짧게 나와 있죠. 그래서 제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얘기가 도대체 왜 나왔을까? 다보스 포럼에서. 제가 알아보니까 폭스 비즈니스에서 예전에 작년 팔월쯤이었죠. 마리아라는 여자분이랑 스콧 베센트랑 뭐 금 얘기하고 석유 얘기하다가 뜬금없이 비트코인 얘기 나왔다고 한번 소개드렸던 것 같은데 그분이 또 다보스 포럼에 왔더라고요. 그분과 얘기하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당연히 그린란드 뭐 매수 어떻게 할 것이냐, 유럽 관세 어떻게 할 것이냐 하다가 이제 전략적 자산 관리, 전략적 비축 자산 얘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뭐, 뭐 에너지 패권, 지금 사실 그린란드도 희토류 때문에 가는 거고 베네수엘라도 석유 때문에 가는 거고 뭔가 있으니까 뭐 뺏을 게 있으니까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석유나 금 얘기하다가 자연스럽게 비트코인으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특히나 이 마리아라는 기자분이요. 미국을 전 세계 디지털 자산의 수도로 만들겠다고 트럼프 대통령 공약했잖아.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콕 집어서 우리를 대신해서 물어봐 준 게 참 고맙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 게, 아, 그거 아직은 뭐 사지는 않지만, 어, 비트코인 전략 비축 할 것이다. 뭐 이렇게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물론 아직은 때가 아니어서 매수를 언제 하겠다, 뭐, 이, 어, 뭐, 이, 예산 중립적으로 하겠다 이런 언급은 없었지만요. 전 세계가 주목받고 있는 이 다보스 포럼이라는 곳에서 정말 전 세계를 대상으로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 자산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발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뭐 이거 그렇게까지 해석할 필요가 있어 하고 그냥 넘어가시겠지만 제 눈에는 이게 계속 보입니다. 아, 정말 이게 머릿속에 있구나. 이 사람들 머릿속에 있구나. 그래서 이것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봤고요. 또 하나 재밌는 사실, 우리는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요. 트럼프 일가의 재산의 대부분, 특히나 코인도요, 지금 우리와 함께 똑같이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들의 행동을 보, 보라라고 하잖아요. 자, 예전에 저도 이제 트럼프 일가가 어, 코인의 비중이 자산이 이제 부동산보다 커졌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제 뚝뚝 떨어져서 드디어 다시 부동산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거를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블룸버그에서 정확하게 보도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트럼프 일가의 자산 구조가 이제 총 육십팔억 달러 좀 쪼그라들었는데 그 중에 이십 퍼센트가 코인이다라고, 어, 그러니까 블룸버그 입장에서는 이 이십 퍼센트가 굉장히 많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가 예전에 알았죠. 원래 코인이 더 많았습니다. 한 삼십오, 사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갔었는데, 그래서 부동산을 제꼈는데 지금은 crypto가 완전히 쪼그라들어서 이십 퍼센트로 갔다는 거예요. 근데 블룸버그 말을, 말을 보면요. 기존 부동산 관련 자산에서 확연히 코인으로 많이 변환했다, 전환했다. 그러니까 코인이 많아 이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는 알고 있죠. 이게 완전히 쪼그라들었다는 거를. 그래서 뭐 분석을 여러 개를 한 것 같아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나 뭐 밈코인이나 뭐 채굴 기업이나 이런 걸 토대로 계산을 한 것 같은데, 그러면서 트럼프 행정부의 코인 친화 정책이 트럼프 일가의 자산 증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지금은 이렇게 떨어졌는데 비판을 어, 할 것까지는 지금은 없지 않을까요? 이 가치를 지금 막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어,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십오 년 한 구월에서 시월쯤에는 이 crypto가 뭐 나름 이제 최정점을 찍었을 그때입니다. 뭐 비트코인 십이만 불 넘었을 때, 그때를 보면 트럼프 일가의 코인 쪽 자산이요, 오십억 불에서 칠십억 불 정도, 그러니까 전체 자산이요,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이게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육십 퍼센트였더라고요. 제가 여러 개의 뭐 에이아이를 돌려서 찾아보니까 그렇게나 이 변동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시에 부동산 비중이 확 쪼그라들었겠죠. 여기 밑에 부동산보다는 훨씬 많은 비중이었는데 현재 이십육 년 일월, 그러니까 불과 한 오 개월 지난 이후에 보니까요, 어, 십사억 달러로 쪼그라들었고 전체 백, 백 원이 재산이 있다면 이십 원만 비트코인이다. 대신에 이제 부동산 자산은 오히려 조금 늘었네요. 그래서 부동산 비중이 지금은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혹자는 이럴 수 있겠죠. 아니, 트럼프 일가는 그냥 다 팔아가지고 줄어든 거 아니냐. 그럴 수 있겠죠. 이 값어치가 값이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된 게 아니라 판 것도 있을 것이다. 물론 판 것도 있는데요. 제가 알아본 결과에 따르면 굉장히 미미합니다. 여기 보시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트럼프 밈코인, 그리고 아메리카 비트코인이라고 해서 채굴 기업, 뭐 티엠티지, 뭐 미디어 기업 있죠. 에스엔에스 그 기업 보니까요. 일단 주가가 대부분 마이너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근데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보니까요. 일단 창업자들, 뭐 트럼프 일가, 뭐 아들들, 뭐 여기 뭐 위트코프 해가지고 창업자들의 물량은 백 퍼센트 lock-up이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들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lock-up이 해제돼서 작년 구월인가 좀 팔았던 것 같아요. 그러나 창업자들의 물량은 lock-up돼서 지금 뭐 팔면 이게 나올 텐데 못 팔았다. 대신에 이제 모금을 한 거, 뭐 저스틴 선이 월드 리버티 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에 일부는 이제 현금화를 했을 수 있지만 적어도 이 코인은 그대로 창업자들은 다 들고 있다. 이거 트럼프 밈코인도요. 어, 월드 리버티까지는 아니지만 어, 월드 리버티는 lock-up을 굉장히 탄탄하게 해놨고요. 트럼프 밈코인은 조금 널널하게 해놔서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 트럼프 일가 친척들이 현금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그대로 들고 있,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겠죠. 그리고 티엠티지라는 미디어 기업도 트럼프가 직접 들고 있는데요. 이 지분을 아, 전혀 팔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물론 이, 이 티엠티지의 이제 임원들은 뭐 일부를 팔았다고는 언론에 나오더라고요. 그러나 트럼프는 그대로 들고 있다. 제가 확인을 했고요. 또 아메리카 비트코인 채굴 기업도 뭐 최근에 상장까지 했었잖아요. 특히나 트럼프 아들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회사인데 여기는 이제 공시회사니까 매각을 했다라고 하면 이게 다 보도가 되거든요. 근데 매각은 전혀 없고요. 오히려 투자를 늘리고 확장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트럼프도 여전히 막고 있다. 일가 친척이요. 다 이제 팔고 떠났으면 에이 나쁜 놈들 할 수 있겠지만 여전히 어, crypto에 희망을 가지고 뭐 이, 나중에 뭐 어떤 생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리랑 같이 들고 있는 비중이 훨씬 많다라고 제가, 어, 한번 조사 결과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은 좀 이례적으로 뒷부분까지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했는데요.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남들은 욕하고 떠나고 힘들 때 이렇게 조금씩 힘내서 매수하는 분들이 있는데 의외의 분들이 나와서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일단 스트래티지는 의외의 분은 아니죠. 뭐 원래도 큰 손이었는데요. 아, 그래도 한, 오랜만에 한 삼조 원어치 되는 어마어마한 양을 샀네요. 비트코인을 추매를 하면서 드디어 칠십만 개를 넘어버렸네요. 칠십일만 개에 가까운 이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안 그래도 어제 뭐 트위터에 본인이 뭐 bigger orange라고 하면서 오렌지의 점이 크면 이제 많이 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얘기를 했는데 야, 이 우리의 개수 늘리기랑은 좀 차원이 다르죠. 우리는 뭐 이더리움, 뭐 엑스알피, 뭐 요런 거 몇 개, 뭐 몇십 개 이렇게 늘렸다, 몇, 몇천 개다, 몇만 개다 하는데 이분은 비트코인을 막 칠십만 개 늘려버리니까 야, 뭐 어마어마하구나. 근데 놀라운 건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게 갑자기 늘어난 게 누군가가 쫓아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어떤 얘기냐? 이 뉴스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비트파이넥스에서요, 어떤 고래가 지금 매일 사백오십 개씩 매수를 하고 있다. 누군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어, 이게 하루에 채굴되는 양이 참고로 전체, 전 세계의 채굴 양이 사백오십 개거든요. 요거를 딱 맞춰서 계속 사고 있고, 특히나 최근 들어서 이 원래는 처음에는 한 삼백 개씩 사다가 최근 들어서 사백오십 개로 늘렸다고 해요. 그리고 사는 이 패턴을 제가 여기저기 기사로 분석을 해보니까요. 이십사 시간 내내 조금씩 조금씩 사면서 티 안 나게, 왜냐면 하루에 사백오십 개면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래서 일정한 간격으로 꾸준히 사면서 막 크게 올라가지 않고 뭐 시세 영향을 받지 않게 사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누굴까? 정확히는 아무도 모르지만요. 제가 여러 이제 추정을 한번 해본 결과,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예전에 몇 번 소개해드렸던 이십일 캐피탈일 가능성이 꽤 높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유도 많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걸 보면서 야, 이 친구 정말 싸게 잘 산다. 정말 기가 막히게 사는구나. 그리고 뭐 예전에 소개드릴 때 그래도 스트래티지는 못 따라갈 거야. 물론 못 따라가긴 하겠지만 적어도 따라잡을 정도로 굉장히 많이 공격적으로 사고 있구나. 그래서 저는 스트래티지가 지금 최근에 산 것도요, 뭔가 쫓기는 느낌으로 샀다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자, 근거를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첫 번째로요. 지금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에서 사는 고래라고 했는데 아시겠지만 테더라는 세계 최고의 스테이블 코인 회사랑 비트파이넥스는요, 자웅동체입니다. 씨이오도 같고요. 어, 서로 공격을 예전에 받았지만 뭐 의문스러운 곳이 너무 많거든요. 결과적으로 근데 다 살아남았거든요. 그래서 테더가 비트파이넥스에서 뭐 수수료도 물론 공짜일 거고, 왜냐하면 사백오십 개씩 매일 사면 수수료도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리고 뭐 유동성이나 여러 가지를 통, 통해서 어, 적절한 시기에 뭐 저점 매수를 꾸준히 해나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테더가 아시겠지만 이십일 캐피털의 대주주입니다. 어, 이십일 캐피탈이 뭐 사만 삼천 개인가 들고 있다고 예전에 했었는데 그 중에 뭐 절반 이상은 또 테더가 샀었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캐피탈의 대주주인 테더가 본인의 거래소에서 지금 신나게 사고 있지 않나 한번 추정을 해본 거고요. 또 두 번째 이유, 매수를 시작했던 시기를 보면 이게 이십오 년 팔월경에 시작을 했더라고요. 이게 아까 보셨겠지만 아담 백이라는 비트코인 maximalist의 눈에 레이더에 한 팔월쯤에 포착이 된 건데요. 이게 왜 포착이 됐을까? 제가 볼 때 이 투애니원 캐피탈의 이제 아이피오가 십이월 초에 있었습니다. 예전 소개를 해드렸었죠. 근데 십이월 초에 아이피오를 앞두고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참고로요. 아이피오를 앞두고 한, 한 삼 개월 전에는 내부자들이 뭐 주식을 사거나 하면 다 공개를 해야 됩니다. 보고를 해야 되는데 요거는 좀 예외예요. 왜냐면 비트코인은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공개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렇죠. 주식이면 했어야 되는데 할 수는 없다. 그래서 비공개로 지금 테더가 비트파이넥스에서 조금씩 조금씩 사다가 아, 뭐 그래도 지갑을 추정하면 나오게 되니까 아담백에 이제 눈에 포착이 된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계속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다라고 제가 추정을 해봤고요. 세 번째 이유는 사백오십 개씩 사는 것도 제 눈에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소개를 드릴 때 투애니원 캐피탈의 매집 목표, 매집, 매수할 목표를요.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세상에 있는 아직 채굴되지 않은 모든 비트코인을 내가 다 사버리겠다. 그게 그때 당시에 육십구만 뭐 칠천 개인가 팔천 개인가 그랬습니다. 근데 얼핏 잡아서 칠십만 개라고 한다면, 어, 칠십만 개, 신규 채굴량의 전체가 칠십만 개인데 지금 매일매일 하루 채굴량의 전체를 사고 있습니다. 아, 이 친구들 말로만 그냥 뻥친 게 아니라 물론 이게 하루에 사백오십 개 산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니겠죠. 그렇지만 야, 진짜 이거 목표한 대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퍼즐을 맞춰보면 야, 이거는 아, 이거 투애니원 캐피탈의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쟤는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 뭐 근거, 트럼프의 계획을 누구보다 잘하는 분들이 있다면 뭐 상무장관이랑 재무장관 뭐 이런 분들 아닐까요? 특히나 뭐 상무장관은 하워드 루트닉은 캔터 피츠 제럴드를 통해서 이미 테더랑 테더의 대주주 오 퍼센트 지분을 들고도 있고요. 이미 비트코인 담보대출에 진출을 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겠죠. 근데 이 캔터 피츠 제럴드가 또 투애니원 캐피털의 대주주잖아요. 이거 뭐 아이피오 하는 것도 판을 깔아줬었고, 그래서 상무장관이 볼 때도 뭔가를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사면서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게 퍼즐이 척척 맞아 떨어지면서 아, 이거 투애니원 캐피털이구나 라고 저는 추정을 한번 해봤다는 거죠. 그리고 이 뉴스는요, 워낙 가격이 떨어지니까 아마 보시지도 않았을 겁니다. 기억도 안 나시겠지만 저는 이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투애니원 캐피털의 제익 멜리스라는 비트코인 maximalist 씨이오가 있습니다. 근데 본인의 유튜브에서요, 뜬금없이 이게 오늘 새벽이었어요. 지금 엄청 관세 폭락하고 있는 그 와중에 올해 연말에 십오만에서 이십만 달러를 갈 수 있다. 상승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뜬금없는 소리야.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 친구는요, 지금 언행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이피모건도 언행일치를 하고 있고요. 뭐 작년 들어서부터 계속 대형 기관들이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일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트럼프 관세 이슈가 장기화될 경우에 비트코인이 지속적으로 매도 압력을 받을 수 있다. 현재 뭐 힘든 거는 부인하지 않죠. 근데 조용히 사는 입장에서는 제가 볼 땐 콧노래를 불러도 될 만큼 즐거운 시기라고 봐도 무방하다. 그래서 이분을 볼 땐 결국은 근데 글로벌 유동성이 늘어나고 뭐 금리 인하라든지 양적 완화나 이런 걸 통해서 비트코인은 올라갈 수 있다. 올라갈 수 있으니까 매일 사백오십 개를 사지 않을까요? 뭐 그것도 즐겁게. 그래서 그럼 이 이십일 캐피털이라는 게 언제 밝혀질까요? 상장을 안 했으면 안 밝혀질 겁니다. 근데 이십오 년 사 분기에 샀던 거는, 어, 제가 알기로는 이월 초쯤에 이제 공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엄청 많이 사는 고래가 이십일 캐피탈이었구나. 아마도 이월경에는 뭐 여부가 드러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요, 오늘의 한번 결론을 맺어보면 지금 이런저런 정말 많은 사건들이 있잖아요. 근데 결론은 지금 힘들지만 블랙락이든 트럼프든 뭐 상무장관이든 마이클 세일러든 뭐 이십일 캐피털이든 기다리고 있지 않나요? 뭐 막 빵빠레를 울리고 있습니까? 아니요. 힘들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힘이 엄청 센 그들도요, 상승 시기가 올 때까지 정말 오랫동안 많은 돈과 시간과 뭐 로비를 하면서 이 코인판을 준비를 해왔었잖아요. 그리고 때로는 남의 비위까지 맞춰가면서 지금 래리 핑크도 와, 다보스포럼 열심히 하고 있죠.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힘없는 우리가 타이밍을 정해놓고 왜 이때는 안, 안 오르느냐, 왜 시기를 못 맞추느냐, 언제 팔지 알려달라는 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그래서 나만의 포트폴리오와 전략으로 그들의 시간이 오기까지 잘 기다릴 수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